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 아, 네네. 어, 지난번 어, 마이리 스마일 수세미 그리고 어, 메롱 수세미에 이어서 이번엔 익살 수세미를 뜨려고 준비해, 준비해왔어요. 보시면은 눈동자의 위치가 조금 다르죠. 얘는 좀 많이 몰려있고 어, 얘는 좀 약간 정상적인 위치인가, 이렇게 눈동자 위치에 따라서 약간 다른 느낌이 나오는데 어찌됐든 어, 이 도안으로 어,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치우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 역시 보여드리는 거는 이렇게 매끈한 실로 보여드릴 거고요. 저는 참고로 촉촉 수세미에다가 코바늘 육 호를 항상 사용합니다. 참고하세요. 자, 이렇게. 자, 시작은 항상 하듯이 어, 매직 링을 만들어서 이렇게 첫 코를 잡아주고, 그 다음에는 사슬을 하나, 둘, 셋 올려줘요. 그리고는 여기 매직 링 한 자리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열세 개를 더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사슬 기둥을 포함하면 전체 기둥은 총 열네 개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첫 번째 층을 어, 완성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어, 사슬 기둥 올리고 열세 개를 더해서 총 기둥 열네 개를 만들어 줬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첫 번째, 두 번째 기둥을 타고 쪼로록 올라가서 여기다가 어, 요렇게 빼뜨기. 그 다음에는 뒤집어서 여기 어, 매직 링 자리는 타이트하게 당겨 가지고 음, 오므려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층으로 올라갈 건데, 이 층은 역시 사슬을 하나, 둘, 셋, 사슬 세 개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 빼뜨기 했던 자리에다가 두 개, 하나, 둘. 자, 기본적으로는 한 코에 두 개씩 해서 쭉 한 바퀴를 돌리는 건데, 음, 한 코에 두 개씩 한 바퀴인데 그 눈 부분에 흰색이 배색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은 한 번 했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하나, 둘, 두 개씩 이렇게 두 번 해준 다음에, 어, 잠깐, 그거 두 개, 두 번째 여기 두 개는 마무리를 하지 말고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 그거 이제 눈의 색상이 되는 흰색으로 끌고 와서 요렇게 빼줄 건데요. 어, 한 이 정도, 한 뭐랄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어, 실의 여분을 냅두고, 자, 이렇게 냅두고 요렇게 놓고 이렇게 흰색을 빼주도록 할게요. 뒤로 이렇게 여분을 두고, 자, 그럼 얘는 뒤로 냅둔 상태에서, 자, 이렇게 되죠. 그러면 지금 이 흰색으로 다음 코에다가 이 노란색은 감싸면서 한길 긴뜨기를 두 개를 해줄게요. 하나, 둘, 이렇게 하고, 역시 두 번째 이거는 빼는 거를 이렇게 빼지 말고 여기 냅둔 노란색을 다시, 아, 감싼 노란색을 다시 끌고 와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빼줄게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 이 흰색 실은 자르셔도 됩니다. 흰색 실은 자르고, 그러면은 이제 어, 한 코에 두 개씩 총 여덟 세트를 쭉 진행할 거예요. 한 코에 두 개씩 여덟 세트. 일단은 쭉 한번, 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한 코에 두 개씩 여덟 세트. 하나, 둘, 마지막 여덟 번째. 자, 이렇게 하고, 이 다음에 또 이제 흰색으로 배색을 해야 되니까 마찬가지로, 자, 요렇게 흰색 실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여분을 냅두고, 어, 이렇게 뒤에 놓은 다음에 요렇게 여덟 번째 마지막 코 빼는 거는 요렇게 흰색으로 빼줄 거예요. 초점이 요렇게. 그럼 이제 또 이 흰색 실은 뒤로 빼놓은 상태에서 이 기존의 노란 실은 감싸면서 다음 코에다가 흰색으로 두 개, 하나, 둘, 그리고 둘 다음에 또 노란색이 와야 되니까 마무리는 이렇게 노란색을 다시 끌고 와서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럼 이제 다음 코에다가 노란색으로 한 번, 둘, 두 개 하고, 둘 하고, 처음 시작했던 자리에는 사슬 기둥이 하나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 사슬 기둥 아래다가 한 코를 더 해주면은 첫 사슬 기둥이랑 포함해서 두 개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그래서 마지막 사슬 자리에다가 하나만 더 해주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타고 쭈르륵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 어, 이제 여기 흰색 실은 더 필요 없으니까, 어, 잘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어, 이 층이 완료된 거고 이제 삼 층으로 넘어가야죠. 삼 층은 역시 시작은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기본적으로는 하나, 둘, 하나, 둘 패턴인데 거기서 눈 부분에서 조금 응용이 들어갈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일단은 여기서 하나 다음 코에다가, 그러니까 아이고, 이거 사슬 기둥을 올리고 빼뜨기 했던 자리, 빼뜨기 했던 자리에다 일단은 하나, 다음 코에다가 둘, 이렇게 둘, 그리고 또 다음 코에다가 하나, 그 다음 코에다가 둘, 하나, 둘, 이렇게. 자, 하나, 둘, 하나, 둘 했죠? 그리고 그 다음 코, 여기 그 다음 코는 여기 흰색 위가 되죠? 그 다음 코에다가는 두 개를 한 번 더 이렇게 둘, 하나, 둘, 이렇게 빼줘요. 두 개 빼준 다음에 이제 이 아까 전에 뒤쪽으로 길게 남겨놨던 흰색을 끌고 와서 음, 이렇게 놓고 이렇게 감아서 여기, 여기랑 이 두 코에다가 모아뜨기를 흰색으로 한번 할 거예요. 이렇게 걸고 빼고 그 다음에 한번 빼주고 다시 걸고 다음 코에다가 걸고 빼고 이렇게 빼주고, 그리고 마무리는 흰색은 내려놓고 여기 기존에 이제 노란색으로 모아뜨기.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노란색으로 이 다음 코에다가 하나, 하나 하고 또 다음 코에다가 둘, 둘, 이제 다시 하나 둘 패턴으로 쭉 가는 거죠. 둘. 자, 여기까지. 음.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제 한쪽 눈에 윤곽이 나왔죠. 이제 하나 둘 패턴으로 쭉 넘어갈 건데, 여기서는 여기 웃는 이, 그러니까 이의 뭐 치아의 모양이, 입의 모양이 나와야 되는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흰색으로 배색이 들어갈 거고요.
음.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끌고 온 흰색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패턴을 총 여섯 세트를 해줄 거예요. 하나 둘 패턴을 총 여섯 세트. 그러니까 어, 이 노란색은 밑에 두고 감싸면서 갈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감아서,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감아서 요렇게 여기 다음 코 자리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흰색으로 빼주는 거죠. 이렇게 노란색은 톡톡 당겨주고, 자, 하나 했죠? 다음 코에다간 둘, 이 실들은 감싸면서 가시면 돼요. 자, 하나 하고 같은 코에 한 번 더 둘. 자, 이렇게 다시 하나 둘 하나, 아이고 아이고 하고 또 다음 코에 둘. 자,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패턴으로 총 여섯 세트를 해줘 볼게요. 하나 둘, 자, 마지막 여섯 번째 하나 하고 둘. 자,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이 마지막 여섯 번째, 그러니까 마지막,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마무리는 여기 기존의 노란색을 다시 끌고 와서 어, 빼줄 거예요. 이렇게 둘. 흰색으로 마무리하면은 지금 이 노란색이 여기 바깥으로 넘어가니까 좀, 좀 티가 많이 나니까 보기가 안 좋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빼줄 겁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여기 이 하얀 실은 더 필요가 없으니까 어, 잘라주고, 그리고 이제 새로 바뀐 노란색으로 무엇이요? 아, 잘못, 아, 잘못 찍었다. 아, 여기서 하나, 하나, 둘이, 아, 코를 잘못했다. <laughs> 아, 잠깐만요. 아, 네네네. 여기서, 어, 끊고 다시 할까 했는데 실을 잘라버려가지고 그럼 영상이 어색해지겠죠? 지금 여기서 보면 하나, 하나, 둘을 해야 되는데 하나, 하나, 둘을 해버렸네요, 제가. 자, 여기서 하나 하고 여기다 둘, 여기, 여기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어, 인간미가 영상에 들어가는 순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둘하고 빼는 거는 여섯 번째 둘하고 빼는 건 이렇게 노란색으로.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노란색으로 하나 하고 또 다음 코에 둘, 둘, 자, 둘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다시 요, 요쪽 눈에서 할 때 뒤쪽에 남겨뒀던 흰색을 다시 이렇게 끌고 와서 흰색으로 이렇게 감아서 어, 여기 이 두 코를 또 모아뜨기를 또 한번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 걸고 한번 빼주고 이렇게 빼주고 다시 걸고 이렇게 빼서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에 이 두 코의 마무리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요래 요래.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코에 여기 이 다음 코에다가 한길긴뜨기를 세 개, 하나, 이거 코수 맞추기 위해다 여기다 세 개 하는 거예요. 둘, 그리고 셋, 같은 코에다 세 개, 그리고 그 다음 코에다가는 두 개, 하나, 둘, 그 다음 코에는 이제 하나 해주고 셋, 둘, 하나가 됐네요. 셋, 둘, 하나 하고 다음 코 여기 사슬 올라간 자리에다가 하나 더, 이렇게 사슬 기둥이 올라간 이 자리에다가 그냥 한 코를 더 해줍니다. 하나. 그 다음에 쭈루룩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타고 쭈루룩 올라가서 여기다 빼뜨기 하시면 이제 삼 층도 완료. 헤, 뭔가 어, 얼굴이 나오는 것 같죠? <laughs> 이렇게 했으면 사 층은 쉬워요. 지금부터는 그 기존의 어, 호빵수세미 패턴으로 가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슬을 하나, 둘, 셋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한길긴뜨기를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자, 이 패턴으로 한 바퀴를 쭉 돌리시면 돼요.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이렇게. 자, 여기다가 하나, 하나, 다음 코에 둘. 자, 이렇게 하나, 하나, 둘 패턴으로 쭉 한 바퀴를 돌려볼게요. 하나, 둘 해주고 그 다음에는 하나, 그리고 하나, 그리고 여기 처음 이제 사슬 자리에다가 아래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더해서 어, 둘로 만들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타고 쭈루룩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 하면 또 이번 층도 마무리가 되겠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뒷면으로 넘어가기 전에 실을 살짝 빼서 음, 이렇게 놓고 이제 얼굴 부분에 스티치를 해주고 넘어갈 거예요. 어, 지금 이렇게 하니까 할로윈 호박같이 생겼다. 스티치가 들어가니까.